R D M S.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한 시간 남았지?
선수들 오기까지 딱 한 시간이 남아가지고 짐 가지러 갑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농구하고 있는 임영준이라고 합니다. 오늘 그냥 다 죽이려고 나왔습니다.
아, 네, 무릎. 안녕하세요. 고등학교 삼 학년 문무겸입니다.
오케이.
잘 부탁드려요.
오케이.
농구를 여친으로 둔 남자, 농구 남친.
네? 아니요, 아니요. 어, 제가 미국에서 태어나가지고 왔다 갔다 자주 하면서 재작년에 제가 미국에서 고등학교까지 농구를 하다가 이제 부모님하고 의논해서 한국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I know. 짭 아니야? 짭이 없나?
저 스물세 살 홍동환. 그 형제랑 같이 출전을 해가지고 제 동생은 이제 농구 선수 하고 있어서
네. 네.
동생이랑 같이 참가하게 됐습니다. 어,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That shit was too easy.
Yo, oh shit. Oh, oh my god. That was easy. 누가 이긴다. 배팅 한번 가시죠.
저는 키 큰 사람이 이길 것 같아요.
저 안양고등학교에서 농구하고 있는 홍예준이라고 합니다. 형보단 잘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니, 형은 별로 견제가 안 되는데 평소 일 대일 많이 하던 용준이 형을 오늘 꼭 이겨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아, 용준이 형이.
안녕하세요. 안양고등학교 재학 중인 정재엽이라고 합니다.
지금 좀 불안해 보이시는데.
어, 살짝.
<laughs>
아, 좀 불안합니다. 막 터져버릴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스무 살 강준영입니다.
네. 용준이한테 배웠다고 좀 소문이 좀 들리던데.
아, 맞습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지금까지 한 삼 년 조금 넘게 계속 용준이한테 농구 배웠습니다.
부천 살고 있는 공구년생 박시찬입니다. 그냥 친구들이랑 일대일 하면서 재밌게 준비했습니다.
컨디션은 어때요?
좀 긴장되는 것 같아요.
중학교 때까지 농구 선수하다가 이제 취미로 하고 있는 김시훈이라고 합니다.
오늘 우리 스폰서 티유엠 스포츠 대표에서 나왔는데 소감이 어때요?
되게 친절하게 잘 가르쳐주시고 이제 잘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금 성균관대학교에서 재학 중인 이 학년 이건우입니다.
오늘 경기를 뛰게 되는 계기가 있나요, 따로?
아, 그냥 뭐 그냥 상금 타러.
아, 상금 노리고 나온 거다?
상금 우승 못하면 좀 창피하지 않을까.
가장 견제되는 대상이 있나요?
뭐 정지혁 선수나 뭐 윤영준 선수가 좀.
네.
다음에 뛰시는데 소감 한마디 하시죠. 각오.
진짜 좋댔다.
<laughs> 아니, 너무 솔직한 거 아니야?
진짜 좋댔다.
어?
저는 강, 송파구 사는 대균호라고 해요.
오케이. 우리 한번 봤죠, 우리?
봤죠?
어디서 봤죠?
네, 개포동에서.
네? 오늘 컨디션 괜찮아요?
아, 컨디션 괜찮은데 여기 다쳐가지고 가야 되기는 한데 이게 상, 상대가
<laughs> 상대가 아무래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스폰서 뭐예요 이거? 깨알 피알?
계속 들고 다녀야 돼.
<laughs>
저는 여기 참가자로 왔어요.
네.
네, 유한일이고요. 닉네임은 없고 그냥 유한일로 왔습니다.
오케이, 멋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아, 저 머리 기르고 있어가지고 이 머리를 안 묶거나 이렇게 안 올리면은 불편해서 못 하겠어가지고 그냥 올백으로 밀었어요 오늘.
오케이.
다, 다 견제돼.
다 견제되나요? 오케이.
다, 다 잘하셔가지고.
안녕하세요.
고양중학교 사 학년 다니고 있는 이승준.
오늘 최연소 참가자라고 하는데 그쵸.
아, 네.
키가 몇이에요?
구십사. 그냥 애들이랑 많이 연습했던 것 같아요. 일 대일 위주로.
어, 텀 스포츠에서 같이 수- 농구 했었다는데 어때요?
네. 다 잘합니다. 선, 선생님도 잘 가르쳐 주시고
다 잘하나요? 네, 코치분들은 어떤가요, 거기?
좋습니다.
아, 영호도 한번 봤죠, 우리? 아, 우리 릴스 진짜 건들기만 하면 대박나는 영호.
아, 욕 많이 먹던데요?
<laughs> 아, 근데 욕 먹어야지 성공하는 거 알죠?
아, 욕 많이 먹던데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한 살 최영호고요. 농구를 그만둔 지 무려 이 년, 이 년이 지났습니다. 그래도 간간히 농구하고 있고 오랜만에 농구 잘하는 사람들이랑 할 수 있게 돼가지고 설레는 것 같아요.
어, 오늘 컨디션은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왜 안 괜찮아요? <laughs>
아, 이 주 전에 교통사고 이슈.
아, 진짜요?
네. 아니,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농구 이렇게 잘하는 사람 만나기가 쉽지 않잖아요, 솔직히.
아, 그쵸. 요즘에 없으니까.
이렇게 모여있는 자리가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치료 잘 받으면서.
가장 견제되는 분이 누구예요?
저요, 저. 지더라도 하이라이트는 두 개 정도 뽑고 가겠습니다.
아, 야, 이게, 이거지, 이거지.
예, 예, 이 마인드로 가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We got the digital nomad right here, right?
Uh, uh, yeah.
Yeah, I mean, you're Dino Hoops.
<laughs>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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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I mean, you got more followers than isokings, though, you know, on Instagram.
No, but isokings is gonna blow up big, yeah.
<laughs>
Uh, yeah, I'm a Korean American. I grew up in California.
Mm-hmm.
Um, I played basketball on the school team until about like middle school, and then um, I play it casually now.
How are you feeling today?
Uh, my knee is kind of hurting, and there's a lot of young guns out today, so I don't know. We'll see. Everyone looks really, really good.
I mean, like, you're the oldest one here, right?
I I didn't realize this was so young.
<laughs>
Uh, I feel a little bit out of place, but I am the unk.
You're like the unk position right now. Yeah, you're the unk.
It's crazy. I'm yeah, but we'll see.
Okay, okay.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박수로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아이소킹즈의 인사를 하겠습니다. 아이소킹즈 이상윤 나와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이상윤입니다. 여러분, 그 저희가 준비 열심히 했는데 그 막 멋있는 장면 나오거나 그러면 리액션 많이 해주시고, 그 다음에 좋은 경기 나왔을 때는 마지막에 코트 난입도 해도 되니까 멋있는 그림 만들어 만들 수 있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소킹즈 김덕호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영훈입니다. 네, 일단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오늘 뭐 디제잉이랑 그다음에 음료수랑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 재밌게 놀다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엠씨 보게 된 아이소킹즈 안도윤입니다. 반갑습니다. 사천팔백십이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laughs> 아이소킹즈의 Who's the ISOKING 제일 회 one v one 토너먼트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벼운 현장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아이소킹즈 티셔츠 만들었거든요. 참 예쁘죠? 네. 스포츠에서 대표님 오셨는데 인사 한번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경기도 농구협회 이사이고요. 그리고 수원과 고양 지점에 농구교실을 운영하고 있는 김성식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즐겁고 행복한 농구와 관련된 행복한 기억, 추억 많이 만들고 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예. 디제이분들도 오셨습니다. 디제이 모데님, 그린님, 노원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규칙 설명드리겠습니다. 예선전은 타임아웃이 없습니다. Pacing 잘해야 돼요. 십 점 내기이고 십 분 경기, 일, 이 점 경기입니다. Shot clock 십사 초이고 슈팅 파울은 자유투 성공하면 소유권 계속, 실패하면 전환입니다. 네. 자유투.
아, 되지? 돼, 돼.
야! 맞다.
이 대이. 말버리시, 말버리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사 대이.
에이, 요!
오, 씨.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너무 미끄럽다.
그치 그치.
몇 분 남았어요?
사 분.
아니 근데 상대가 너무 잘하셔서 좀 힘겹게 올라온 것 같습니다.
다음 경기도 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What happened, man?
잠깐만, 아니 이게 내가 나이가 있어서 말을 못하겠어. 잘못 먹었어요.
에...
파이팅! 너무 잘하시네.
어저께 partying 했다고.
네, 어제 외국인 그거 리그 after party 갔다가 뭐 그래도
아, 좀 못 보여준 것 같아. 좀 아쉽지?
아, 괜찮아요. 우리 사이에 컨디션이 어딨어요. 그냥 그날 그날 따라서 하는 거지. 너무 재밌었고요. 좋은 경기 기대할게요. 예.
보여줘, 보여줘.
약간 떨려, 약간 떨려.
약간 떨려, 떨려?
My ball, my ball.
Let's go, let's go.
수비 안 해?
오케이 오케이.
야! 이게 형인가?
형 무서워.
그쵸.
여러분 응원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Hey, that's tough.
리액션 리액션.
사 대 삼. 오 분 사십 초 남았습니다.
박빙이다. 아, 붐, 붐. 리액션, 리액션, 리액션 없어?
끝이 않네.
아니, 아니, 한 명씩, 한 명씩.
아,
Good game, good game.
형을 이겼어요 지금.
아, 좀 그냥 쉽게 이기고 올라갈 줄 알았는데, 아, 형 쉽지 않아. 확실히 형은 형이야.
어, 일단 담배 좀 끊어야 될 것 같고 너무 힘들고.
담배 이슈, 담배 이슈.
네.
동생이 확실히 선수를 해서 그래도.
네, 선수를 해서 확실히 체력이 좋네요. 네, 재밌었고. 네. 수고하셨습니다.
와, 안양고 매치? 아, 준영이. 우리 엘리트 한번 이겨봐. 오케이. 이제 보여줘. 에워! 물!
사 대 삼.
칠 대 삼.
아, 그거 아니고 그냥 하다 보니까 나온 것 같습니다.
조용히. 어땠어?
아, 상대가 너무 커서 좀 힘들었습니다.
힘들었어? 아, 그래, 그렇게 보여줬는데? 아닌가?
아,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아, 미러전, 미러전!
옷 예쁘신데요? 어, 어디서 왔어요? 어, 예쁜데? 어, 스타일 좋은데?
감사합니다.